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사나이 김별남입니다. 2018년 8월 24일 부산경마 끝장내기 오신 걸 대단히 환영합니다. 자, 8월 마지막 월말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부산 날씨가 만만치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태풍이 북상 중이기 때문에 초비상 상태에 돌입을 했다 볼 수 있는 현지 상태인데요. 자, 지금은 비가 내리고 있지 않지만, 자, 목요일날 금요일날 뭐 비나 바람이나 그로 인해서 뭐 주로 상태라던가 뭐 현장 체크가 제대로 꼼꼼하게 이루어져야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금요 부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요경마 경주 흐름이 만만치 않게 돌아갈 것 같아요. 뭐 월말 경주 치고는 뭐 출전 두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뭐 인기마들이 최근 들어서 부산 경마에서 뭐 틈만 나면 빠지고 안 가고 부러지고 뭐 그러기 때문에 지난주에도 뭐 높은 배당이 많이 이루어졌었죠. 그런 과정에서 뭐 더욱 더더욱 철저히 준비하고 명확한 내용으로 붙어봐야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부산 경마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바탕으로 인해서 뭐 승부처 제대로 한번 붙어볼 수 있는 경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경주, 7경주, 9경주, 11경주가 승부처입니다. 자, 4경주가 강승부처고요. 7경주가 A급 승부처. 자, 9경주, 11경주가 메인 승부처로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마번을 끄집어서 내어왔습니다. 자, 4경주 강승부처 좀 빠르게 잡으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마필이 출전을 했고, 뭐 준비 과정이 그만큼 돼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 때릴 타입이다 보여지기 때문에 4경주 강승부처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7경주는 제대로 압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다 보여지는 경주고, 뭐 9경주, 11경주 메인 승부처 인기마들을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내고 노림수 마필을 놓고 제대로 한번 붙어볼 겁니다. 9경주, 11경주. 자, 4경주, 7경주, 9경주, 11경주. 자, 금요 부산 4개 경주, 승부격전 다 때려잡는다 각오로 절치부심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4경주, 7경주, 9경주, 11경주는 명확한 내용으로 시원하게 붙어볼 겁니다. 자, 이 4개 경주 승부처를 제외한 나머지 6개 경주, 자, 가족 여러분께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자, 본격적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 1000m 부산 육군 별정경주 단촌한 8마리 각주를 벌입니다. 자, 1경주, 2경주는 분할 경주이기 때문에 단촌한 출전마주 8마리가 출전해 각주를 벌이는데요. 자, 이번 경주 같은 경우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 외곽에 있던 8번 BK 우노, 여기다가 1번 영광의 스타, 그리고 4번 원데이, 그리고 5번 더 팩트. 자, 이렇게 4마리로 압축이 가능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축이 서 있는 것 같아요. 외곽에 있는 8번 BK 우노. 자, 이 마필 뭐 직전 경주 뭐 입상에 성공을 해 시켰됐고, 자, 이 마필이 뭐 8마리 중에 가장 안정적인 걸음을 보여준다 볼 수 있는 마필이고, 자, 이 마필이 선행승부 가능하면서 이번 경주는 강공이 필요이다 그렇게 보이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애가가기 불리함은 있지만 기본 순발력도 좋고 편성의 호기를 만나 이번 경주 강공을 펼칠 수 있는 마필이고, 자, 여기다가 4번 원데이와 5번 더 팩트인데, 자, 김호수 기수가 두 마리 다 조교를 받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4번 원데이 앉아있는데 뭐 직접 만지면서 승부지 내비칠 수 있는 마필이고, 자, 국산 5번 유로신하는 마필과 동반을 시키면서 걸음도 굉장히 올려놨고 탄력도 뭐 좋은 걸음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승부기가 굉장히 다분하다 보여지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5번 더 팩트가 안 되냐. 자, 이 마필도 직전 경주 유현명 기수가 뭐 인기를 끌고 뭐 졸조를 펼쳤지만 이번 경주 최시대 기수로 안전하게 교체를 했죠. 국산 육군 뭐 유로 캡틴, 타임스펙, 자이리 마필과 3두 병합을 하면서 오히려 더 길게 놔주면서 뭐 뒷심 보강도 하고 거리 내려와서 승부지 내비치는 마필. 자, 5번 더 팩트. 자, 이번 경주도 뭐 승부기는 있고요. 여기다가 인게이트 인점 안고 있는 1번 영광의 스타. 자, 이 마필 마체는 얇습니다. 하지만 뛰려는 근성도 좋고 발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해볼 만한 편성 만나서 이번 경주 승부지 내비칠 수 있는 마필. 자, 이번 경주 8번 BK 우노는 뭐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 여기다가 뭐 1번, 4번, 5번. 자, 이 네 마리 안에서 승부가 걸리지 않냐 보여지는 자, 부산 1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2경주 참여다 부산 육군 별정경주 8마리 각축전을 벌이는 가운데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 3번 배다리 케이퍼, 여기다 5번 탐나멘토, 그리고 7번 천지 킹즈. 자, 3번 배다리 케이퍼, 자, 이 마필 인기는 좀 밀릴 겁니다. 하지만 새벽 조기시 보여준 걸음, 외산상금 슈퍼스타존이라는 마필가 동반을 시켰는데 걸음 변화를 느낄 정도로 굉장히 이번 경주는 승부기가 보인다 보여지는 마필. 인기는 다소 밀려있지만 이번 경주 도전 세력으로는 만만치 않다 보여지는 마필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5번 탐나멘토, 자, 이 마필 김호수 기수가 이번 경주는 강공을 펼칠 것 같아요. 이 마필을 기승을 하면서 뭐 강훈련 패턴으로 굉장히 좋은 거를 만들기 위해서 훈련을 주력을 했고, 뭐 강단 있는 발레는 보이는 정도로 좋은 걸음 만들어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전개 이점도 안고 있고 뭐 주행시 걸음도 좋고 뭐 강공이 필요하다 보이는 마필이 되겠고요. 자, 여기다가 7번 천지 킹즈. 자, 이 마필도 거리 대폭 내려와서 이번 승부지 내비치고 있죠. 충분히 이번 경주 뭐 상태, 걸음 상태, 뭐 컨디션 그런 부분 되면 충분히 한 발 내밀 소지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보여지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8마리 중에 뭐 5번 탐남에 또 7번 천지 킹즈, 그리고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는 3번 배다리 케이퍼까지 안고 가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부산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 1300m 부산 육군 별정경주 9마리 각출전을 벌이는 가운데, 자, 이번 경주는 외곽에 있는 마필들이 굉장히 승부지 내비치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뭐 6번 피스라이더, 7번 백리총, 8번 PK9, 9번 타임스펙. 자, 이 네 마리 안에서 승부가 갈리지 않냐 그렇게 보여주는 경주 중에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전에 6번 피스라이더라는 마필. 자, 오경환 기수가 연일 공을 들이면서 이 마필의 뭘 전력보강 차원의 힘을 쓰렸고요. 국산사군 부산볼트, 자, 이 마필과 동반을 시키면서 굉장히 걸음도 늘려놨고 밀리지 않으려는 그 근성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훈련으로 굉장히 빡빡 긁어서 준비 과정이 그만큼 올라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6번 피스라이더, 자, 이번 경주 좀 세게 봐야지 않냐 그리고 보여주는 마필이고, 자, 여기다가 8번 PK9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강구보를 길게 나서 지구로 보강하고 이번 경주 승부지 내비치고 있는 마필. 자, 2호식 기수 말머리 한번 다시 한번 믿어볼 수 있는, 자, 이 마필이 되겠고요. 여기다가 7번 백리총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공백 이후에 출전하면서 5개월, 6개월 정도 빈틈이 있었죠. 하지만 적응력 볼 수 있는 걸음 볼 수 있는데, 외산사군 콜옵더 가드라는 마필, 자, 이 마필과 동반을 시키면서 굉장히 탄력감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7번 백리총도 이번 경주 들이댈 놓을 수 있다. 자, 9번 타임스펙. 자, 이 마필이 최근에 결정력은 좀 부족하죠. 하지만 이 마필도 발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직전 경주 뭐 거리 경험도 풍부하고 지금까지 보여준 걸음이면 이번 경주는 승부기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보여진 마필. 자, 이번 경주 6번 피스라이드를 좀 세게 보시고 여기다가 8번, 7번, 9번 자, 안고 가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부산 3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4경주 1200m 부산 육군 별정경주 11마리 각출전을 벌이는 가운데, 자, 이번 경주는 전반부 빠르게 붙어보는 병남이가 승부처로 지정한 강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오랫동안 관찰해온 마필, 뭐 관리마가 출전했고 그 마필이 준비 과정이 그만큼 올라왔고 마방 승부 의지에다 전력보강 차원, 거기다 컨디션까지 이빠이 올려놓고 이번 경주 승부지 내비치고 있기 때문에 조교 완성도가 그만큼 높다 보여주는 마필을 놓고 강하게 붙어볼 겁니다. 자, 이번 경주 11마리 중에 걷어낼 마필들 제대로 한번 걷어내고 인기는 끌고 있는 마필이 있지만 그 마필들의 믿음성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노림수 마필을 강축으로 놓고 제대로 한번 압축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부산 4경주가 되겠습니다. 뭐 11마리 중에 딱 두 방으로 때리고 받치고 압축을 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환수 부분에서는 제대로 한번 끌어낼 수 있다 보여주는, 자, 부산 4경주입니다. 자, 병남이가 어떤 말을 넣고 어떤 말을 가져가면서 적중과 배당으로 좋은 결과로 뭐 팬 여러분과 함께 하는지 적중과 배당으로 팬 여러분과 기쁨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5경 1200m 부산 5군 핸디캡 오픈레이스 10마리 각축전을 벌이는 가운데, 자, 이번 경주 같은 경우는 뭐 1번 백년대로 10번 패션 오브 마린, 자, 이 두 마리가 이번 경주는 뭐 많이 팔리면서 뭐 승부진에 내비칠 수 있는 마필이 될 것 같아요. 1번 백년대로 김철호 기술 안장 교체했고 직전 경주 전진 기술 좀 힘들었었죠. 감량 기술을 태운 부분도 뭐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뭐 기수 능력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직전 경주 좀 힘들다 보여지는데, 이번 경주는 김철호 기수로 안장 교체하면서 승부지 내비치는 만큼 이 마필 이번 경주 one gate 이점 많고 승부기는 굉장히 강한 모습이고요. 애가 있는 10번 패션 오브 마린, 자, 이 마필도 애각에 불리함은 있지만 뭐 가파른 상세를 타고 있는 마필이고, 이번 경주 자 이번 뭐 조인공 기수, 정인 기수죠. 다시 한번 승부지 내비치고 있는 마필. 이 마필이 잘생긴 외모가 굉장히 준수한 마필인데다가 뭐 이번 경주 뭐 좋은 거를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돼 있다 볼 수 있는 마필은 됩니다. 하지만 병남이는 이 마필들 뭐 1번, 10번 이 마필 두 마리 상태의 틈새를 공략할 수 있는 마필, 3번 킹 무브라든지 여기서 2번 우승 티켓이라든지, 자, 이 두 마리도 상태는 이상이 없습니다. 굉장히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뭐 승급전에 이번 경주 뭐 상대들 강해졌지만 국산사군 제도역의 반석이라는 마필 동반을 시키면서 굉장히 걸음도 늘리고 탄력 끌어올린, 자, 2번 우승 티켓 최시대 기수 말머리 한번 믿어볼 수 있는 마필. 자, 여기다 3번 킹 무브, 뭐 직전 경주 데뷔전에서 1300거리 머리를 친 것처럼 잠재 능력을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는 마필. 자, 이 마필도 무시 못하는 정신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자, 이번 경주는 1번, 10번에 2번, 3번 도전 세력으로서 틈새를 공략하지 않냐, 그리고 마필인데, 병남이는 이번 경주 애각의 불리함은 있지만 10번 패션 오브 마린을 놓고 뭐 2번 우승 티켓, 1번 백년대로, 3번 킹무브, 자, 이 순서대로 제대로 한번 공략할 수 있는 자, 부산 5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 1400m 부산 5군 핸디캡 오픈레이스. 자, 이번 경주는 10마리 각축전을 벌이는 가운데 1400거리라는 점에 굉장히 중점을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번 경주 승급전 치르는 마필, 걸음의 호조세를 보이면서 승급전 치르는 마필, 자, 1번 원더풀 스토리, 여기다가 4번 천하의 꿈, 6번 엄블락, 그리고 7번 로얄트리, 8번 미라클 앨리스까지. 자, 이런 마필들이 이번 경주는 굉장히 뭐 승부기를 끼우는 마필들이죠. 하지만 병남이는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 중에 안쪽 게이트는 1번 원더풀 스토리라는 마필, 뭐 감량 이점도 굉장히 좋고 조인공 기수의 말머리 한번 믿을 수 있는 마필. 자, 인게이트 이점에다 걸음의 성장성 굉장히 뚜렷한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자, 마방 기대치도 높이면서 내선에 최적 전개 가능하다고 보여주는 마필인데, 1번 원더풀 스토리 뭐 10마리 중에 이번 경주는 좀 세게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번 천하의 꿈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승부처 마필인데 국산 4군 신계백이라는 마필과 동반을 시키면서 걸음도 늘리고 컨디션도 이빠이 올려놨고, 자, 마방 승부 의지는 강하게 볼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자, 여기다가 10번 강한 질주, 자, 이 마필이 문제인데, 자, 이 마필은 초반 레이스가 좀 늦죠. 좀 올라오는 걸음이 뭐 초반에서 시동이 좀 늦게 걸리는 편인데, 뭐 이번 편성에서 뭐 보면은 좀 앞에 좀 빠르게 움직이는 마필들이 빠르게 움직이면 10번 강한 질주 좀 힘들지 않냐. 하지만 이 마필 라스트 한 발 강하게 들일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좋고, 이번 경주는 유현명 기수를 안장 교체하면서 마방의 승부지 내비치고 있기 때문에 유현명 기수가 좀 빠르게 움직이는 말을 잘 끌어내죠. 자, 10번 강한 질주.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는 좀 안고 가야 될 부분이 있고, 6번 엄블랑이라는 마필 직전 데뷔 대가리 치면서 굉장히 좋은 거를 만들어내고 싹수를 보여줬죠. 자, 이 마필도 기본기에다가 잠재력이 굉장히 올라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배제할 수 없는 마필. 자, 이번 경주 병남이는 1번 원더풀 스토리를 세게 보시고, 자, 거기다가 뭐 신계백과 동반을 시키면서 굉장히 좋은 탄력 보여준 4번 천하의 꿈, 여기다가 10번 강한 질주, 6번 엄블랑까지 안고 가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부산 6경주였습니다. 부산 7경주 1600m 부산 5군 결정경주 12마리 게이트를 꽉 채운 가운데, 자, 이번 경주 A급 승부처로 지정해놓고 강하게 붙어보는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12마리 중에 이번 경주 승부기를 끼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죠. 혼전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번 경주 3번 비카블레이드. 자, 19조 마방에서 굉장히 걸음도 늘리면서 승부지 내비치고 있는 마필. 직전 경주 1400거리에서 좀 뒷심이 부족했죠. 자, 유현명에서 다시 한잔 치면서 승부지 내비치는 만큼 승부키는 끼우고 있는 마필이고, 7번 정수시대. 자, 이 마필도 다시 박기술 안장 교체하고 최근에 뭐 좀 미흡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승부 다시 한번 내비치고 있는 마필. 자, 여기다가 9번 원누리 강자. 자, 이 마필도 종막 끝꺼내면 굉장히 좋은 마필이죠. 안쪽에 있는 1번 파오보, 그리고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여주는 마필 2번 골든 트로피, 10번 아치나라, 11번 우주정벌까지. 자, 이번 경주 굉장히 혼전도가 높습니다. 이번 경주 그러기 때문에 병남이가 강승부처로 A급 승부처로 지정해놓고 강하게 붙어보는, 자, 승부처인데요. 이번 경주 덜덜한 인기마 제대로 한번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낼 수 있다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경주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축을 세워서 믿을만한 축을 제대로 한번 세워서 이번 경주 붙어볼 수 있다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경주 깔끔한 배당으로 깔끔한 환수로 이번 경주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자, 부산 7경주입니다. 자, 병남이가 어떤 마필을 놓고 어떤 마필을 가져가면서 적중과 배당으로 기쁨을 가족 여러분과 함께 하는지, 자, 현장에서 부산사나이 김병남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8경주 1200m 혼합 4군 핸디캡 오픈레이스 12마리 게이트를 꽉 채운 가운데, 자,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이 5번 재앙의 후회. 자, 이 마필 직전 경주는 6개월 공백 후에 출전했다가 적응력을 보여준 마필이죠. 유현명 기수. 자, 이 마필 다시 한번 아침에 승부지 내비치는 만큼, 자, 이 마필도 1200거리에 무시 못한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고, 자, 여기다가 4번 5대장군이라는 마필, 이번 경주 거리 내려와 승부지 내비치고 구조마방에서 두 마리 꺼내들이면서 이번 경주 강하게 승부를 끼워주고 있는데, 자, 조성공 기수로 안장교체를 했죠. 자, 이 마필도 새벽 조시 보여준 걸음이면 한 발 내밀 소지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직전에 좋은 걸음 만들어냈던 3번 승자본색, 자, 이 마필도 부중은 많이 놀라갔습니다. 하지만 오경환 기수, 자, 이 마필 재기전 시키면서 승부지 내비치고 있는데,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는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마필이 될 것 같아요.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는 마필 하나 소개시켜드리면 그 마필이 바로 1번 어빌리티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이 좀 발 바꾸는 게 굉장히 원활하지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발로만 뛰는 마필인데, 직선은 거리에서 그런 만큼 굉장히 좀 힘든 모습을 보이죠. 하지만 이번 경주는 송경용 기술 안장 교체를 했고, 자, 이 마필도 새벽 조이시 보여준 굉장히 활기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1번 어빌리티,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 승부길이 있다. 6번 그레이스톰이라는, 자, 이 마필도 강훈련 패턴으로 굉장히 전력보강 차원에 굉장히 좋은 거를 만들 수 있는 주력 부분을 만들어냈었다 보여줄 마필인데, 6번 그레이스톰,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는 좀 안고 가야 되지 않냐 그렇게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12마리 중에 병남이는 이번 경주 5번 재앙의 후에 4번 5대장군, 그리고 복병력 할 수 있는 1번 어빌리티, 6번 그레이스톰, 3번 승자본세 부중은 다소 높지만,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는 상태 이상 없다. 자, 이번 경주 4번, 5번, 5번, 4번, 여기다가 6번, 3번, 1번. 자, 현장에서 좀 체크는 필요하겠지만 좀 걷어낼 마필은 좀 있겠지만 좋은 결과만 낼 수 있는 마필, 자, 5번, 4번, 그리고 여기다 복병할 수 있는 1번 어빌리티. 자, 병남이가 봤을 때는 5번 재앙의 후에 여기다가 4번 5대 장군, 그리고 1번 어빌리티, 그리고 3번, 6번, 자, 두 마리 중에 버린 마필 버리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자, 부산 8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9경 1300m 부산 4군 핸디캡 오픈레이스 12마리 게이트를 꽉 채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메인 승부처로 지정해놓고 병남이 강하게 붙어볼 텐데요. 자, 이번 경주도 도전 세력이 만만치가 않아요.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 7번 퀸 오브 캡틴, 여기다 8번 제도에게 반석, 또 하나 보자면 4번 신계벽, 1번 기적의 적토마, 만만치 않은 마필들입니다. 이번 경주 승부기 끼는 마필들이. 자, 여기다가 이시원 마주가 두 마리 꺼내드리죠. 10번 부산볼트, 12번 캐서폴트, 10번, 12번 두 마리. 여기다가 훈련 상태 이상 없어 보이는 11번 어프더 군맨까지. 자, 이번 경주 변함이 지금 거론해드린 마필이 7마리, 8마리인가요?
이 마필들 중에 병남이는 믿을 마필이 따로 있습니다. 제대로 한번 이번 경주 승부 타임이 낼 수 있는 마필이 있는데 그 마필이 이번 경주 준비 과정이 그만큼 올라와 있고 너덜너덜하게 팔리는 인기마 제대로 한번 명확한 내용을 걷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압축이 제대로 한번 될 수 있다 보여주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믿을 만한 녀석 강승부 띄울 수 있는 마필, 그런 마필들로 제대로 한번 조합을 해서 좋은 결과가 될 수 있는 자, 부산 구경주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 압축이 제대로 된다. 병남이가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걷어낼 수 있는 마필 걷어내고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마필 가져가면서 적중과 배당으로 자, 기쁨을 가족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10경주 2000m 2급 핸디캡 오픈 레이스 단촐한 9마리의 각주를 벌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2000m 거리입니다. 거리 경험이 있는 마필들은 뭐 4번 월드선하고 9번 로얄 루비. 자, 이번 경주 9번 로얄 루비. 자, 이 마필은 좀 이렇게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직전 경주는 점핑 출전에서 좀 힘겨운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준비 타임이 그만큼 좋아요. 끝걸음에 굉장히 여력도 좋은 마필이고 이번 경주 조성곤 기수 다시 한번 아침에 수문지 내붙이고 있는데 조성곤 기수의 말머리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믿어볼 수 있겠다 보여주는 마필이 9번 로얄 루비입니다. 준비 과정이 그만큼 올라왔다 보여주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충분히 안고 갈 수 있는 마필이 되고요. 자, 여기다가 19조 마필 6번 런닝 삭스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유현명 기수로 이번 경주 안장 교체를 했죠. 마방에서도 굉장히 이 마필의 기대치를 높이면서 승부기를 강하게 뛰고 있는 마필. 4번 월드선. 자, 이 마필도 뭐 직전 경주, 뭐 대상 경주에서 대가리 치면서 뭐 자신감이 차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이 큰 대회만 뛰다가 이번 일반 경주로 내려왔는데 마방에서 승부기는 아주 강하다 보여주는 마필이고, 병남이 이번 경주 세게 볼 수 있는 마필이 있는데 그 마필이 바로 3번 로카드 세븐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안쪽 게이트 좀 빠른 마필이 없죠. 직전 경주는 이 마필이 좀 힘든 모습이었는데 이 마필이 좀 모래에 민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선행을 나가야 더 뛰는 마필이고, 자, 이번 경주 내선 전개하면서 뭐 한 바퀴 승부도 가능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경주 3번 로카드 세븐 감량기수 태우고 수문지 내비치는 만큼 이번 경주 마방 승부 이제 강하게 띄우면서 이 마필이 뭐 훈련 상태 보여준 걸음도 이상이 없고 3번 로카드 세븐은 전개 이점상 자, 이번 경주 좀 세게 볼 수 있는 마필이 될 것 같아요. 라스트 올라오는 마필 4번 올드성과 9번 로얄 루비 충분히 안고 가셔야 되고요. 6번 런닝 삭스까지 이번 경주 승부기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병남이는 3번, 4번, 9번 로얄 루비 여기다 6번 런닝 삭스까지 안고 가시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자, 부산 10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11경주 1200m 국산 3군 핸디캡 16분에서 12마리 게이트를 꽉 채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막판 끝장 승부 메인 승부처로 지정해놓고 강하게 붙어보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전개 상황이 굉장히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앞선에 움직이는 마필 뭐 3번 우주대왕, 6번 드래곤 9, 여기다 12번 크래식 매치, 그리고 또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마필이 10번 메이저 알파. 앞선에 움직이는 마필들이 좀 많습니다. 이번 경주 3번 우주대왕과 12번, 그리고 6번 드래곤 9, 이런 마필들이 이번 경주는 굉장히 승부기를 강하게 내비치는 마필들인데, 병남이는 이런 마필들 중에 제대로 한번 걷어낼 수 있는 마필이 병남이가 손에 쥐었습니다. 상황이 아니다. 이번 경주는 베스트 컨디션이 아니다 보여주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마필들을 제대로 걷어내드리고 이번 경주 믿을 축을 제대로 세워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자, 부산 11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인기는 다소 밀려있는 마필이 있는데 그 마필이 준비 과정에다가 마방 승부 의지에다가 이번 경주 강승부 타임이다 보여주는 마필이 이번 경주는 따로 있습니다. 그 마필로 한방 때리면서 이번 경주 중배당까지 노릴 수 있는 마필 경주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강하게 붙어서 시원하게 붙어서 좋은 결과를 낼 겁니다. 자, 막판 끝장 승부 메인 승부처 부산 11경주 부산 사나이 김병남과 함께 하시면서 병남이가 어떤 마필을 넣고 좋은 결과를 내는지, 적중과 배당이 어떤 마필로 나오는지 그런 결과를 현장에서 부산사나이 김병남과 함께 해주시면서 부산사나이 김병남의 진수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11경주 강승부 메인 승부처 제대로 한번 좋은 결과로 팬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부산사나이 김병남이가 준비한 금요 부산이었습니다. 자, 열심히 준비한 만큼 지난주에 조금 성적이 미흡했기 때문에 이번 금요 부산은 더더욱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뭐 마방 취재라든지 마방 관찰, 뭐 조교 관찰 내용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한번 조합을 시켜서 현장에서 다시 한번 체크 요하는 부분들을 제대로 한번 체크하고 철저히 철저히 준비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부산 금요 부산 야간 경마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낼 겁니다. 자, 더더욱 열심히 준비한 금요 부산 부산 사나이 김영과 함께 해주시고요. 뭐 1호 부산에서 좋은 결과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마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부산 사나이 김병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